브라질리언 레이저 제모 시술하러 가보실까요? 괜찮으세요? 뜨거우시면 말씀해 주세요. 이렇게 하면 이제 이 부분에 대한 제모는 완성이 된 거예요. 안녕하세요. 와이미즈산부인과 대표원장 이은정입니다. 지난 일 편에서는 브라질리언 레이저 제모의 원리와 왜 산부인과에서 시술을 받으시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번 이 편에서는 제가 브라질리언 레이저 제모를 하는 시술을 하는 영상 직접 보여드리고 시술 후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자, 시술하러 가보실까요? 네, 앉으시고요. 다리를 신발을 벗으시고 음, 왼쪽으로 자세를 잡을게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자세가 잡아지게 되고, 음, 됐죠. 어. 자, 그래서 환자분 오셔서 이렇게 누워만 계시면은 제모하기 쉬운 위치로 이제 자세가 잡히기 때문에 이제 환자분들은 이제 누워 계시면 되고, 외음부를 제모를 하는 거를 이제 보여드릴 수는 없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다른 쪽 피부에 제모한 영상을 보여드릴게요. 자가 제모는 보통 이제 하루나 이틀 전에 환자분께서 보이는 부분을 해 오시거든요. 근데 이제 소음순 사이라든지 항문 쪽에 손이 닿기 어려운 부위는 사실 무리해서 안 하고 오셔도 저희가 다 정리를 해드려요. 그래서 이제 오시게 되면 남아있는 털을 제거하게 되는데, 이제 일회용 원도 칼로 자, 이렇게 해서 남아있는 털을 예, 제거를 하고요. 이제 여기에 젤을 뿌리게 돼요. 굉장히 차갑습니다. 차가워서 갑자기 뿌리면 환자분이 놀라세요. 그래서 환자분께 이제 말씀을 드리고 좀 차가우실 겁니다 해서 젤을 충분히, 그래서 요거를 도포를 한 다음에 제가 피부 상태라든지 털의 모양을 보고 에너지를 조절하게 됩니다. 주파수하고 에너지 크기를 조절을 한 다음에 이제 시작을 한번 해볼게요. 뜨거우시면 말씀해 주세요. 자, 요렇게 해서 한 부위를 보통 세 번에서 네 번 정도 요렇게 지나가면 제모가 되게 됩니다. 요렇게 하면 이제 요 부분에 대한 제모는 완성이 된 거예요. 젤을 제거하고 재생도 되고 이제 미백도 되는 이제 연고를 환자분께 이렇게 해서 발라주고 이렇게 해서 가시면 됩니다. 끝. 레이저의 원리가 멜라닌 색소를 자극을 해서 모낭을 파괴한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열이 가해져서 피부가 좀 자극된 상태예요. 그래서 열이 가해지는 상황 피해 주셔야 됩니다. 찜질방이라든지 사우나 같은 거 피해 주셔야 되고, 특히 선탠 같은 거는 하시면 안 돼요. 왜냐면 이제 멜라노 색소가 자극이 된 상태이기 때문에. 그다음 이제 자극 강하게 뭐 때타올로 민다든가 어, 아니면은 뭐 강한 성관계를 좀 하신다던가 이런 건 좀 피해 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 피부가 재생이 될 때는 당연히 내 몸의 컨디션이라든지 면역력도 중요하기 때문에 과음과 흡연은 피해 주셔야 됩니다. 대부분은 이제 한 일 주 정도만 주의하시면 큰 문제가 없으신데, 만약에 뭐 가렵거나 따가운 모낭염이 생기신다거나 아니면 피부가 너무 자극돼서 붉게 변해서 열감이 있다거나 이런 경우에는 이제 바로 오셔서 또는 이제 전화 주셔서 어떤 상태인지 보고 저희가 또 후처치를 해드려야 되거든요. 그 다음 털을 뽑는 왁싱과 레이저 제모를 이제 병행해도 되냐고 물어보시는데, 왁싱은 털을 뽑아버리는 거거든요. 근데 레이저 제모는 그러니까 겉에 있는 털은 없지만 피부 밑에 있는 그 털이 레이저를 흡수해서 열을 받아서 모낭을 파괴하는 원리예요. 그러니까 레이저 제모는 털이 조금 밑에 남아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왁싱을 하고 이제 제모를 받으러 오시면 안 되고요. 또 제모하는 도중에도 왁싱을 해서 털을 뽑아버리면 다음에 그 레이저를 받을 모근 자체가 없기 때문에 효과가 떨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레이저 후에 조금 건조해지시거든요. 약간 피부가 자극된 경우에는 스테로이드 연고라든지 항생제 연고를 조금 쓰기도 하고요. 그다음 보습제는 조금 잘 발라주셔서 각질화를 조금 덜 시키는 게, 각질화되면 이제 털이 잘 빠져나오지 못해서 이제 인그로잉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보습 관리 굉장히 중요합니다. 피부에 열이 들어가다 보니까 약간의 붉은기, 약간 화상이 입을 수도 있고 염증 같은 게 생길 수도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 따라서는 이제 연고라든지 뭐 항생제 처방이 좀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일단 제모를 하시게 되면 성관계의 만족도도 굉장히 좋아지시게 되는데요. 털이 이렇게 수북한 외음부보다는 이렇게 매끈한 핑크빛의 외음부가 노출이 되는 게 당연히 시각적 자극이 되기도 하고요. 그 다음 털이 있으면 아무래도 손이라든지 피부의 어떤 접촉으로 인해서 자극이 잘 안 되는데, 이렇게 털이 없어서 그러니까 미끈미끈한 살이 노출이 되게 되면 우리 굉장히 민감한 성감대, 소음순이라든지 음핵 같은 게 노출이 돼서 자극이 잘 되고, 그럼 성감 향상에도 도움이 되고 오르가즘을 느끼는 데도 도움이 돼서 만족도 높은 성관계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면, 레이저 제모를 하면 까만 털이 안 나오니까 예뻐지고요. 미용상의 효과를 기대할 수 있고, 털이 이렇게 고여 있어서 분비물이 고여 있다거나 아니면 생리 중에 혈이 묻어 있어서 생기는 어떤 냄새라든지 질염 문제도 해결을 해서 위생상도 도움이 되고요. 그다음 털이 없어짐으로 인해서 성감의 향상에도 또 도움이 될 수 있는 기능적인 효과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브라질리언 레이저 제모 제가 직접 시술하는 방법 보여드리고, 또 시술 후에 어떤 주의사항 지키셔야 하는지에 대해서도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와이미즈산부인과 대표원장 이윤정이었습니다. 다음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